그럼 모시겠습니다. 트와이스들 나와주세요.
하나, 둘, 셋.
Oh my god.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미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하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모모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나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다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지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채연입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정연입니다. 네. 뭔가 이렇게 관객석이 원스로 가득 채워져 있으니까 뭔가 너무 색다른 것 같아요. 영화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뭔가 뭉클하지 않았어요? 네. 제가 오늘 아까 버블에다가 영화 본 원스들 어땠냐고 물어봤는데 많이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운 원스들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아무튼 트와이스의 10주년, 오늘 정말 10월 20일 트와이스의 10주년 날입니다. 이렇게 저희의 역사적인 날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원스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사진 찍을까요? 아, 경품, 경품.
What?
경품이 있어요.
알파벳 K 숫자
13.
13. 13.
누구야? 축하해요.
What is it?
Hmm? Oh, what do they get?
I don't know. If you wait, I'll kill you.
I20이요. I20 있어요?
20.
I20.
20.
축하드려요. 이제 사진 찍어도 되는 건가요? 기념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I'm gonna throw up. 정연!
나연아 사랑해. 나연 사랑해. 정연!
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서 영화 봐주셔서 감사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나연! 나연아! 사나! 사나! 미나!